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는 걸까요? 오십 대의 중년이라면 천천히 늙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다면 더 나빠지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는 것이 최고의 처방입니다. 오늘은 장수하는 사람들의 습관을 통해 우리도 그 어른들처럼 건강해지는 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근두근 설레이는 냄새를 풍기면서 상큼하고 향긋하게 빛나는 건 청춘이다. 긴박했던 순간은 찰나다. 따스한 달빛에 별빛보다 환하게 반짝이는 보석 같은 인생이 노년이다. 고도로 발달한 기술 발전의 현대의학도 사람의 생명 앞에선 겸허해지고 거부할 수 없는 무거운 침묵으로 멍하니 바라보아야만 한다. 조선시대 왕들은 전국 팔도의 산해진미며 온갖 좋다는 보약은 다 먹고 살았지만 죽음의 문턱 앞에선 조용히 잠자는 어린 양 마냥 침묵했고, 고대 중국을 최초로 통일하고 모든 것을 지닌 진시황제조차도 불로초를 찾아 동쪽의 끝에 있는 한라산과 일본까지 사람을 파견했으나 대략 사십구 세로 하늘이 내린 운명 앞에선 옴짝달싹 피할 수 없었다. 그런데 진시황제와 동시대에 살았던 공자와 맹자, 노자 같은 철학자는 팔십 세까지 살았다. 이천이십사 년을 살고 있는 우리는 과연 몇 세까지 살 수 있을까요? 적어도 사십 대나 오십 대의 건강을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싶은데 쳐다보지 못할 꿈일까요? 최근 건강하게 사시는 팔십일 세의 임종수 할머니를 보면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그분의 말에 의하면 나이 들면 근육량이 감소돼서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었어 근육량 유지를 위해 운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운동을 하다 보니 삼십팔 세 이상 더블유비씨 피트니스 오픈월드 챔피언십을 나갔는데 거기에서 이 위를 기록합니다. 몸이 건강하니 에너지가 넘치고 기력이 좋습니다. 춘래 불사춘 봄이 왔으되 아직 봄은 아니다. 노래 불사노 나이는 들었으되 아직 늙지 않았다. 나이는 숫자일 뿐 몸도 마음도 청춘이다. 팔십 세가 때 아닌 인생 청춘입니다. 노년의 사람들에겐 박카스 같은 피로회복제, 사이다 같은 희망을 주었고, 할머니지만 다른 명칭이 어울리는 어른, 오십 대들에겐 노년 인생의 롤모델로 리스펙 그 자체이며 멘토입니다. 최첨단의 의료기술의 발달은 암 같은 불치의 병을 하나하나 정복해 가고 있으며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한 바이오 산업에 대한 투자와 열기는 굉장합니다. 지구는 좁다면서 더 광활한 우주의 신비를 파헤치기 위해 달로 우주선을 보내고 화성으로 탐사 로켓을 쏘아보내는 인류의 열정 못지않게 생명과 죽음의 비밀에 대한 숙제를 풀어보려고 쏟아붓는 에너지, 그 혁명 같은 위업을 달성하고자 하는 인류의 욕망은 더하면 더하지 계속되고 마침표가 없이 밤낮으로 시험을 강행합니다. 점점 주변에 건강하게 젊음을 유지하려고 생활 습관을 바꾸고 제이의 인생을 사는 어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의학의 빠르고 놀라운 발전과 더불어 우리 몸에 건강하게 밸런스를 유지해주는 영양분을 제공하는 충분한 음식들은 인간의 평균 수명이 늘어난 중요한 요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통계청 자료 기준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남성이 팔십 점 육 세, 여성이 팔십육 점 육 세다. 건강 수명은 십 년 정도씩 줄어든 남성 칠십 점 칠 세, 여성 칠십사 점 구 세이며 더블유에이치오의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 평균 건강 수명은 남성 약 육십삼 점 오 세, 여성은 약 육십오 점 영 세입니다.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무얼 먹을까 보다 어떤 걸 먹을까를 생각합니다. 수명이 늘어도 평균 수명이 느는 것보다 건강 수명이 늘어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인생의 마침표 시간만 가느다랗고 길게 유예된 수명유예, 사망유예는 오히려 비참한 일이고 늘어난 수명은 선물이나 축복도 아니며 오히려 재앙입니다. 혼자 걸을 수 없거나 혼자서 화장실을 갈 수 없거나 혼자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없게 되면 스스로 활동하기가 어렵게 되고 모든 활동에서 움츠러들게 된다. 독립적으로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지내야 하는 삶은 그저 긴 한숨이 저 처마 끝에 간신히 대롱대롱 매달린 노후의 연장선일 뿐 더 이상의 의미는 없다. 길게 늘어진 바람 빠진 풍선 마냥 맥 빠진 유해의 생. 금방이라도 끝날 것처럼 마지막 호흡을 숨차게 헐떡헐떡이는 연장의 시간은 독이든 사과를 받아든 처량한 꼴이다. 단순한 수명 연장은 진리의 적들에 포획되어 전리품으로 남는 화려한 수사에 지나지 않는다. 오십 세 이상의 세대는 어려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아버지와 어머니의 육십일 세 환갑이 되면 장수하셨다고 마을에서 온 동네 사람들을 초대하고 불러서 마을 잔치를 벌이고 축하를 해주는 것을 보며 자란 세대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우리에게 이십 년이나 유예된 타임을 잘 관리하고 지냄으로써 팔순 잔치 때에도 팔팔하고 건강한 우리, 구십 세에도 아프지 않고 혼자서도 잘 지내는 우리로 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한 방법. 구십 세 이상의 건강한 어른들이 매일 실천하는 열 가지 생활 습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건강하게 사는 법 첫 번째, 소식해라. 구십 세 이상 건강한 성인 남녀의 공통점은 적게 먹는 거였다. 나이가 들수록 적게 먹는 것이 현명하다. 소식은 칼로리 섭취를 줄여 체중 증가를 방지하고 체중 감량을 돕고 비만과 관련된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소량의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소화기관의 부담을 줄여 소화불량이나 위장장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력이 늦어지고 위나 대장의 기능도 현저하게 떨어진다. 적은 양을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는 습관이 오래 사는 비결이다. 소량 섭취는 식후 피로감이 줄어들고 하루 종일 일정한 에너지 수준을 유지해주고 집중력을 높여 업무 효율을 향상시켜줍니다. 둘째, 금주를 하거나 절주를 해라. 술을 마시면 간 기능이 악화되어 간암, 지방간, 간염, 간경변 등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 음주는 심혈관에도 악영향을 끼쳐 심장마비나 심부전을 일으키기도 하며 뇌의 인지 기능 저하를 초래하기도 하며 우울증, 불안장애, 알코올 의존증 등 정신건강 문제도 발생할 수 있다. 분위기 때문에 꼭 마셔야 한다면 일주일에 한두 잔 정도에 그치고 되도록 술을 안 마시는 게 지혜로운 사람이다. 셋째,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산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를 피할 수는 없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주범이라고 알려진 만큼 적절히 해소하고 풀려는 활동을 꾸준히 해야 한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면역력이 약화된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상태가 되면 코티솔이 증가하는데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졌어.
암, 심장병, 중풍, 위궤양, 혈관 수축, 만성 피로가 나타나기 쉽다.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은 낮은 사람들에 비해 최대 십육 년 더 짧은 수명을 가질 수 있다는 통계가 있다. 넷째, 흡연하지 않고 산다. 담배는 손이나 옷, 몸에서도 쾌쾌한 냄새가 나고 담배는 사람의 이미지도 지저분하고 불결한 이미지를 떠올린다. 흡연은 폐렴, 폐암 등 호흡기 질환의 대명사로 만성기관지염과 폐기종, 기관지염 및 천식을 일으킨다. 또한 흡연은 피부의 탄력을 감소시켜 주름과 노화 현상을 촉진한다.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당장 금연하는 것만으로 삶의 질이 향상되고 수명이 연장된다. 다섯째, 집안 청소, 요리, 장보기, 봉사 등과 같은 작은 신체 활동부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가벼운 운동까지 꾸준히 하고 산다. 집안에서 누워만 있지 말고 몸을 움직여라. 부지런히 움직이고 사는 것이 때론 보약이다. 집안 청소도 하고 요리도 하고 봉사활동도 나가서 내 몸을 많이 움직이는 것이 좋다. 거창한 운동이 아닌 자기에게 맞는 맞춤형 운동을 평생 동안 해라. 수영은 백 세 인생을 쓴 백이 세인 김형석 교수가 매주 몇 번씩 하는 운동이다. 수영은 전신 운동으로 팔, 다리, 복부 등 전신의 근육을 사용하고 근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운동이다. 또한 수영은 심박수를 높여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심장 기능을 강화해주며 매주 규칙적으로 수영을 하면 체지방을 줄이고 근육량을 증가시켜서 체중 관리에도 효과가 있다. 물속에서의 하는 신체 활동이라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적고 부상 위험이 적으며 특히 관절염 환자나 고령자에게 아주 적합하다. 여섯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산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면 스트레스가 홀연히 눈 녹듯 사라지고 우울증과 불안도 많이 줄어듭니다. 감사하는 생활 습관은 삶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므로 스트레스가 줄고 행복한 기분이 늘어나서 삶이 만족스럽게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기 위해 다음과 같은 활동을 실천해 보세요. 하나, 매일 잠들기 전에 그날 감사한 일을 세 가지 이상 기록해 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주 소소하고 작은 일이라도 괜찮습니다. 둘, 명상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데 도움이 되니 실행해 보세요. 명상을 통해 조용한 장소에서 눈을 감고 감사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천천히 호흡하며 감사한 일들을 하나씩 생각해 보세요. 마음이 평화로워지며 생활에 안정감이 들게 됩니다. 셋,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매사에 긍정적인 사고가 작동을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측면을 찾게 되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점이나 성장의 기회를 감사하게 여깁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감사한 순간들을 일부러 의식적으로 기억해보는 노력은 건강 수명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이와 같이 감사하는 마음이 습관처럼 일상에 번지면 소소한 작은 일에도 행복과 기쁨을 느낄 수 있고 삶의 만족도는 올라갑니다. 일곱 번째, 욕심을 부리지 말고 주어진 현실과 환경에 만족하며 지낸다. 나이 들어서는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면 안 된다. 자기만의 방식과 속도로 이제껏 지내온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좋다. 돈 벌겠다고 땅이든 주식이든 코인 같은 것에 투자하지 마라. 나이 들면 들어오는 소득은 일도 없이 딱 끊기는데 잘못 투자했다가는 인생이 더 비참해진다. 지금의 상황과 처지에 만족할 때 부러움과 질투는 저 산 너머 뭉게뭉게 피어나는 굴뚝 위에 흰 연기가 구름 속으로 사라지듯 저만치 사라질 것이다. 가진 것을 지혜롭게 잘 사용하여 현재 가진 것으로 나누며 즐기면서 사는 게 지혜롭게 사는 비결이다. 여덟 번째, 하고 싶은 일은 미루지 않고 돈을 아끼지 않고 그때그때 하고 산다. 돈이란 살아있을 때 소중하고 필요한 것이지 저 세상으로 떠난 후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 그러니 먹고 싶은 게 있으면 그때 사 먹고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당장 해보는 것이 맞다. 이제껏 가족 돌보느라 아끼고 그동안 절약하느라 내가 하고 싶은 일도 못하면서 지낸 것을 하나씩 꺼내서 해보며 지내다 보면 행복감에 젖어들고 오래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요. 내 몸의 특효 처방이 될 것이다. 아홉 번째, 자기에 맞는 취미 활동을 하고 산다.
동네 도서관이나 마을회관 또는 지역센터의 독서클럽에 참여해서 다양한 책을 읽고 사람들과 교류하며 지내라. 집안에 작은 정원을 만들어라. 꽃이나 식물을 키우는 일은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주고 스트레스를 줄여준다. 미술 및 공예와 같이 그림이나 도자기 만들기, 뜨개질 등의 활동은 손의 소근육을 발달시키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자신에 맞는 활동을 통해서 즐겁게 하루를 보내며 노년의 우울감은 눈 녹듯이 사라지고 잔잔한 파도처럼 행복감이 밀려온다. 열 번째, 적절한 영양 섭취를 하며 산다. 건강하게 살려면 무얼 먹냐보다 어떻게 먹냐가 중요하다. 귀찮다고 대충 먹지 말고 세 끼를 꼭 챙겨서 식사 시간을 정해서 규칙적으로 하고 식사 시간은 삼십 분 정도로 천천히 하는 습관을 기른다. 한 주마다 다양한 식단을 짜는 것도 필요하다. 좋아한다고 똑같은 음식을 계속 먹지 말고 영양을 골고루 먹도록 노력하고 염분이나 인스턴트는 제한하여 섭취하라. 마늘, 파, 아스파라거스 같은 발효식품을 가까이 하면 몸의 면역력이 강화된다. 가공 처리되지 않은 신선한 유기농 과일과 채소, 섬유질이 많이 든 음식을 먹도록 해라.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감소하므로 근육 유지를 위한 적절한 닭가슴살, 기름기 적은 돼지 목살, 생선류 등의 단백질 섭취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먹어야 한다. 이상으로 질병에 걸리지 않고 구십 세 이상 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습관 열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일. 소식한다. 이. 금주나 절주를 한다. 삼. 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한다. 사. 흡연하지 않는다. 오. 신체활동과 가벼운 운동을 한다. 육. 감사하는 마음으로 산다. 칠. 욕심부리지 않고 현실에 만족할 줄 안다. 팔. 하고 싶은 일은 하고 산다. 구. 자신에 맞는 취미 생활을 한다. 십. 신선한 음식을 통해 적절한 영양소를 섭취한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은 유전장수도 아니요, 유업장수도 아니요, 최고의 보약이요, 특효약은 좋은 생활습관입니다. 좋은 습관을 잃지 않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아프지 않고 혼자서도 거뜬하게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영상을 통해서 지혜롭고 건강하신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